민주주의가 요동치고 있다. 언론이나 학계가 천구백삼십 년대 파시즘의 시대를 자꾸 되돌아보는 것은 그만큼 지금 우리의 민주주의 위기가 심각하다는 이야기이다. 이십일 세기 민주주의 위기가 천구백삼십 년대 파시즘의 시대와 다른 점이 있다면 반파시즘 진영의 축이었던 서유럽과 미국도 그 위기의 한 축이라는 점이다. 서유럽과 동유럽을 가를 것 없이 극우 정치 세력이 약진하고 있는 유럽 대륙은 물론이고 영국의 극단적 보수주의 정당인 개혁 영국당의 위세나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파격 조치들을 보노라면 민주주의의 위기라는 말도 부족할 지경이다. 계엄을 통해 탄핵으로 물러난 대통령 윤석열과 선출된 권력의 이름으로 탄핵을 남발하며 삼권 분립을 위협하는 더불어민주당 사이에 낀 한국의 민주주의 역시 질식하고 있다. 천구백삼십 년대 파시즘의 시대로 돌아가지 않으려면 민주주의를 어떻게 민주화할 것인가? 그리고 그에 합당한 정치제도는 어떻게 만들 것인가라는 문제를 같이 고민해야 할 것이다. 민주주의는 최선의 제도라기보다는 차악의 제도이다. 민주주의가 차악에서 최악으로 떨어지는 것은 순식간이다. 지금 한국 사회는 그 문지방 위에 서 있다. 임지연 서강대 석좌 교수 삼일티비.